안녕하세요. 저는 시니어클럽 산호점 신경숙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평소에 커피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 나이에 커피를 배워볼까 마음을 우연히 시니어에서 커피를 <laughs> 배우면서 또 일자리가 또 있다는 그런 제가 이 지인한테 소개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교육받고 실습도 하고 시험도 치고 그래가지고 <laughs> 제가 합격을 해가지고 지금 한지는 코로나 때문에 많이 참여는 많이 못했는데 한 이 년, 삼 년, 한 삼 년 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너무 보람있고 너무 즐겁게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. 제가 <laughs> 저 친구나 지인들한테 제가 시니어 바리스타라고 제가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얘기할 수 있는 그게 참 좋았고, 또 <laughs> 손님들이 제 커피가 라떼를 만들어 드린다든지 뭐 카페 모카를 만들어 드린다든지 맛있고 너무 이쁩니다 할 때 <laughs> 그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
중리에 사는 윤자, 팔자, 문자입니다.
일주일에 몇 번 정도 여기 오시게 됩니까?
일주일에 세 번 옵니다.
어떤 일로 주로 오십니까?
저희 이제 공부하러 오는 쪽인데 서예하고 하모니카 이 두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. 가격이 저렴하고 또 우리 저, 저 차를 직접 만드시는 두 분이 너무 좋고 그리고 아늑하고 참 좋습니다. 그래서 올 때마다 여기 찾습니다.
저는 카페아리 산호점 최순자입니다. 적당한 시간과 적당한 수입이 있어 에너지가 되어 생활의 활력소가 되는 것입니다. 산호 시니어 커피집은 커피, 커피의 커피 맛집입니다. <laughs> 시니어 커피 산호점은 커피, 커피의 맛집입니다.